이런 언니 얘기도 항상 믿고 들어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합니다. 제 이야기 항상 참고만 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
저에게 보내주시는 고민사연을 읽다 보면 자주 등장하는 단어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자존감입니다. 많은 분들이 문제의 근원을 자존감으로 두고 있더라고요. 자존감이 낮아서 타인의 말에 휘둘리고, 자존감이 낮아서 내 의견을 쉽게 이야기하지 못하고, 자존감이 낮기 때문에 화를 낸다고. 그럼 자존감을 높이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거네? 근데 세상에 자존감을 높이는 방법들, 그 방법들을 볼 때 좀 다소 미신적인 부분들이 많지 않나? 라는 생각을 저는 했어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자존감과 관련해가지고 불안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를 타깃한 그런 상품들이 정말 많잖아요. 패션, cosmetic, plastic surgery, contents. 참고로 이 영상도 그런 콘텐츠 상품이에요. 뭔가 자존감 높은 사람들의 이미지란 게 있잖아요. 그런 자존감 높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그 이미지의 조건들을 획득하려고 노력을 하고요. 뭐 외모라든가 직업, 커뮤니케이션 스킬, 기타 등등. 그 조건의 퍼즐 조각들을 다 맞추고 나면 자존감이 높은 사람이 되고, 그리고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이다. 저는 그런 부분이 되게 미신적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저는 그런 상품들이 가치가 없다라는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에요. 제가 맨날 하고 나오는 것만 봐도 아실 수 있잖아요, 그런 건. 근데 그런 것들이 정말 자존감의 조건인가 라는 생각은 드는 거죠. 그런 조건들 중에 하나라도 만약 사라진다면 그런 퍼즐 조각 안의 그림처럼 와르르 무너질 수 있는 것 아닌가요? 조건으로 만든 자존감을 진짜 자존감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됐고 미내플, 본론만 말합시다. 그래서 자존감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글쎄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저도 자존감이 바닥이었는걸요? 근데 무엇이 자존감을 낮게 만들었는지는 알 것 같아요. 저는 그랬던 것 같아요. 타인의 인정을 받느라고, 타인의 욕망을 소화하느라고, 결국 스스로 진짜 원하는 것을 잘 알지 못했고, 알더라도 외면해왔고, 마침내 제가 원하는 걸 추구하게 되었더라도 타인의 인정을 받지 못할까봐 구차한 변명까지 늘어놓았기 때문이죠. 나의 감정, 나의 욕망, 이런 것들을 스스로 이렇게 소외를 시키는데 어떻게 자존감이 높아질 수 있었겠어요? 그러니까 진짜 원하는 것을 추구하면 된다, 이건 거죠. 근데 여러분, 우리들은 사실 진짜 원하는 것을 알기 어려운 환경에 살고 있어요. 모두가 자기 자신의 자유의지로 행동한다는 착각 속에서 산다. 하지만 실제로 현대인은 자기 자신에 대해 가장 많이 착각한다. 오늘날에는 모두가 자기 자신을 착취한다. 모두가 자기 밖의 목적을 위해 자신을 이용한다. 우리가 입으로 고백하는 목표, 즉 인격의 완벽한 발달, 인간의 완벽한 탄생과 완벽한 성장은 더 이상 중요하지 않은 것이다.
우리들은 부모님이 원하는 것, 가족이 원하는 것, 친구가 원하는 것, 연인이 원하는 것, 광고가 원하도록 하는 것, 그것들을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소화하고 있기 때문에 진짜 원하는 것을 알기 힘든 환경에 살고 있다고 해요. 우리가 자존감이 낮은 건 그렇게 보면 당연한 일인 거죠. 그럼 어쩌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원하지 않는 것에 좀 더 솔직하기로 마음먹었어요. 싫어하거나 괜찮지 않은 것을 파악하는 게 좋아하거나 원하는 것을 파악하는 것보다 좀 더 쉽더라고요. 원하지 않는 것을 단순히 이렇게 배척하기 위한 그런 건 아니고요. 어떤 부분은 싫은데도 불구하고 내가 이 물건을, 내가 이 관계를 왜 가지고 있는 거지? 이 질문을 던지기 위해서랍니다. 내가 돈을 지불할 가치가 있을까? 내가 시간을 쓸 가치가 있을까? 내 공간을 차지할 가치가 있을까? 내 마음을 쓸 가치가 있을까? 우리들이 흔히 배척하는 그 부정적 감정을 이용해서 감각을 예민하게 만들고 스스로 저울질을 하고 그리고 가치 판단을 해서 나의 선택을 해낼 수 있을 때, 그리고 그 리스크를 감당하기로 마음을 먹었을 때 자존감이 한 뼘 성장하고 그리고 내 인생의 갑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존감이란 게 어떤 조건을 통해 퍼즐 조각처럼 이렇게 맞춰지는 게 아니라 스스로 판단을 통한 결단과 책임감을 통해서 획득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 결정력을 키우기 위해서 부정적 감정이 주는 그런 사인들을 예민하게 받아들이고 판단을 하는 데 사용을 하고 있어요. 자존감이란 게 참 어려운 숙제죠. 저도 앞으로 좀 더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고 알아갈 생각입니다. 네, 지금까지 미네플이었습니다.